디지털 시대의 언론 종이신문의 몰락과 새로운 도전. 최근 몇 년간 언론 산업은 급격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종이신문의 독자 비율이 급감하는 현상은 디지털 기술의 발전 속도와 그 영향력을 잘 보여줍니다. 이번 글에서는 종이신문의 쇠퇴와 디지털 시대의 언론이 직면한 도전과 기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종이신문을 읽은 비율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팔 점 구 퍼센트에 불과했으며 이천십일 년에는 사십사 점 육 퍼센트, 이천 년에는 팔십일 점 사 퍼센트에 달했던 것과 비교하면 놀라운 변화입니다. 이제 신문은 삼겹살을 구울 때나 찾는 물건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사를 오로지 포털 사이트에서만 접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기술의 빠른 발전과 그 영향력은 디지털의 쓰나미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뉴스 플랫폼은 종이 잉크에서 웹링크로 이동하며 큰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잉크의 시대는 가고 링크의 시대가 온 것입니다. 과거에는 기자와 뉴스 소비자 사이에 신문사나 방송사가 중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기자와 소비자가 바로 연결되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는 언론사보다 기자 개개인의 브랜드가 중요해지는 것을 의미하며 플랫폼에 종속되지 않는 자유로운 뉴스 소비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최근 언론에 대한 신뢰는 크게 하락했습니다. 기레기 기자 쓰레기와 가짜뉴스라는 비판이 이어지며 과거 오보라고 항의받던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포털 사이트에서는 특정 기자를 구독해 그의 기사만을 골라볼 수 있는 시스템이 도입되었고, 기자들은 클릭수에 매몰되어 낚시성 기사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언론사의 오랜 고민은 저널리즘 비판과 비즈니스 밥벌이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할 것인가에 있습니다. 이해는 되지만 용서는 어려운 문제입니다. 언론의 기본적인 역할은 팩트를 검증하고 맥락을 짚으며 쉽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기자와 언론사는 이러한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독자들이 뉴스를 즐기며 자연스럽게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팩트 찾기, 콘텐츠 공부 및 글쓰기, 독자들에게 재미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독자들의 신뢰와 관심을 되찾고 지속적인 발전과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